고은이라는 유명한 시인이 있죠. 이 시인의 그 삶이라는 시집에 보면 가을 편지라는 그런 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가을 편지 시를 이제 한 소절만 소개해드리면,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주세요. 낙엽이 쌓이는 날 외로운 여자가 아름다워요. <laughs> 네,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하겠어요 라는 그런 가사가 마음에 울려서 많은 그런 가수들이 이 시를 가지고 노래도 부르곤 했습니다. 참으로 편지 쓰기 아름다운 계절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편지를 한번 써보신 적이 있습니까? 요즘에 핸드폰이 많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문자로 이렇게 메일로 쉽게 쉽게 편지를 쓰지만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편지지를 사야 되고 또 소중하게 또 미리 글을 다 적어서 펜으로 정성껏 옮겨 적고 봉투에 담아서 풀칠하고 또 우체국에 가서 또 그 편지를 붙이고 우표를 사야겠죠. 우표를 사서 편지를 붙이고, 그리고 편지를 보내고 나면 어떻습니까? 또 답장이 오는 날을 이제 기다리겠죠. 그래서 편지함을 열어보면서 내가 보낸 편지를 잘 받아서 또 다시 답장을 보내는지, 그런 어떤 낭만, 그런 어떤 설렘이 예전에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글 쓰는 걸 참 좋아해서 아내와 연애 때 이제 편지를 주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도 특별한 기념일 같은 때는 편지를 가끔 쓰는데, 이 편지를 쓸 때면 내 마음이 갑자기 막 콩닥콩닥 심장도 뛰고 또 설레는 그런 마음을 이제 느끼게 됩니다. 이 가을에 한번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쓰는 그런 한번 낭만을 누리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니까 한편의 아름다운 편지, 사랑의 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수신자는 가이오라는 사람이고 발신자는 장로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사도 요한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밧모섬으로 유배 갔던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오늘 편지의 발신자가 되는 것이죠. 근데 자기를 가리켜서 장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장로님들이 여러분 앉아 계시지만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직제의 장로가 아닌 이제 연장자라는, 엘더라는, 영어로 엘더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라는 뜻이죠. 이제 인생에 많은 연륜을 갖고 있고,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교회의 지도자들, 교회의 어른들이다라는 이제 표현이 바로 이 장로라는 표현입니다. 이 나이 많은 그런 연장자였던 요한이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데요. 이 가이오를 가리켜서 사랑하는 자, 1절에 보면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연인도 아닌데 자기의 아들뻘 됐겠죠. 그 사랑하는 자라고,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가이오가 정확히 누군지 우리 성경을 통해서 단언하기는 힘들지만 사도행전 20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과 이제 마지막 선교여행을 떠났던 드로아까지 같이 갔던 더베 사람 가이오가 아닐까라는 그런 추측이 있습니다. 이 가이오라는 사람은 행적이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름의 뜻을 보면 기쁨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의 이름이 기쁨입니다. 그리고 그 가이오를 통해서 사도 요한은 큰 은혜와 감동을 이제 받고 있는 것이지요. 얼마나 그가 가이오를 사랑했는지 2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참 애송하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 한번 이 고백을 한번 이 아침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시작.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얼마나 사랑스러운 사람이었으면 영혼을 축복하고 있고요, 범사를 축복하고 있고 강건하기를 간절히 바란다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조금이라도 마음에 거리낌이 있으면 절대 할 수 없는 표현이 이렇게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축복을 할 만큼 장로 요한은 가이오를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또 축복하고 또 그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연 가이오가 무엇을 하였기에, 가이오가 어떤 삶을 살았기에 장로 요한은 이렇게 가이오를 축복하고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3절과 4절 말씀의 그 이유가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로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여러 형제들을 통하여 이제 사도 요한이 듣게 된 거죠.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여러 사람들을 통하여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 감동이 멈추지 않아서 이제 붓을 들어서 이 편지를 적게 된 것이죠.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보다 나는 더 좋은 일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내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진리 가운데 행하는 것보다 내가 더 기쁜 낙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제 방문 중인데요. 여러 가정을 이제 방문하고 있습니다. 방문할 때에 기도 제목을 듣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기도 제목 가운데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있는 것 같아요. 자녀들을 향한 기도 제목. 첫 번째는 우리 자녀들이 아직 교회 다니지 않고 있어요.
목사님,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자녀들의 구원을 위하여, 자녀들의 신앙생활을 위하여 기도 제목을 내놓는 분들이 계시고, 또 교회는 다니지만 좀 뜨뜻미지근하게 그 신앙생활하는 그런 자녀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부모님들께서 이런 기도 제목을 내놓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좀 교회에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집사 직분도 받았으면 좋겠고, 안수 집사 직분도 받았으면 좋겠고, 권사도 됐으면 좋겠고 하면서 자녀들의 신앙생활을 또 열심히 하는 것을 위해 기도 제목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열심히 하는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은요, 우리 자녀들이 사명 감당하기에 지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비전을 더 크게 발견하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놓는 것을 봅니다. 참 얼마나 아름다운 제목인지 몰라요. 진리 안에 거하기를 바라는 부모님들의 그런 간절한 바람이겠죠. 저도 사실 이제 목회자가 됐지만 가정의 전폭적인 지지하에서 목회자가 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대학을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제가 신학교를 간다고 하니까 저희 어머니가 얼마나 막 말리셨는지 몰라요. 무슨 신학교냐, 무슨 목사가 되려고 하느냐, 다른 거 해라, 선생이 되든지 다른 거 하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 마음이 너무나 확고하기 때문에 어머니의 명을 좀 안타깝지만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목사가 될 겁니다. 신학교에 가겠습니다 할 때 어머니가 저랑 한참 동안 말을 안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막 저한테 막 폭언도 퍼부셨고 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가 사실 권사님이셨거든요. 예. 권사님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지 말라고 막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 하지 말라는 게 두 가지 이유였다. 하나는 뭐냐면 가정 형편이 이렇게 녹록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너는 빨리 이제 직장을 잡아서 이렇게 좀 취직도 하고 또 내 앞길을 좀 네가 스스로 개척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목사가 힘들지 않습니까? 그 당시 저희 모교회 목사님도 참 힘드셨거든요. 생활도 힘드셨고 또 심리적인 것도 많이 힘드셨는데 왜 그 어려운 길을 가려느냐 하면서 이제 부모님이 그런 마음, 연민의 마음이 있어서 말렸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근데 제가 신학교 이제 2학년 때 모교회 목사님께서 시골이다 보니까 전도사 구하기가 힘들어서 저보고 이제 교육전도사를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역을 시작했던 곳이 제 모교회였습니다. 모교회에서 3년간 이제 사역을 했었는데 사실 모교회에서 사역하는 것이 쉽지는 않거든요. 예수님도 고향에서는 배척당하지 않습니까? 저를 가르쳤던 분들이 다 그 교회에 있고, 제가 나쁜 짓 했던 거 다 보고 자랐던 분들이 다 그 교회 장로님, 집사님들인데 제가 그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힘들지 않겠습니까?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주변 분들이 이제 저에 대해서 좀 칭찬을 몇 번 해주시니까 그때 이제 어머니 마음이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정말 대개 아드님은 참 훌륭하십니다. 대개 전도사님 참 훌륭하십니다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돌아가시는 날까지 저의 전폭적인 지원군이 되셔서 매일 새벽마다 기도해 주셨던 어머니가 계셨는데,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이, 이것이 부모님들의, 또 신앙 안에 있는 부모님들의 큰 낙이 될 때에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이 기쁨이 될까요? 나와 상관도 없는데. 근데 구체적인 내용이 더 나아가서 이제 5절, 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진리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가? 먼저 우리가 요한 3서를 이해하기 전에 요한 1서와 2서의 말씀을 잠시 한번 상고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한 1서와 2서의 주제는 바로 형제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질 때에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주제가 바로 요한 1서와 2서의 내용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머무신다라는 것이 요한 1서와 2서의 그런 주된 내용입니다. 근데 3서에서는, 요한 3서에서는 이 1서와 2서의 그런 주된 그 내용인 사랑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 구체적인 내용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기고 돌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당시만 해도 순회복음 전도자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교회가 안정적으로 세워진 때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순례자로서 이곳에 머물다가 복음을 전하고 또 저곳에 머물며 복음을 전하고 정처 없이 다니면서 나그네와 같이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순회 복음 전도자들이 참으로 많았다는 것이지요. 저만 해도 얼마나 행복한 목회를 하는지 모릅니다. 매달 또 여러분이 그 헌금하신 부분 가운데 또 사례를 저한테 주고 사택도 주고 또 때마다 이렇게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기 때문에 요즘의 목회자들은 참으로 생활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당시만 해도 목회자다, 복음 전도자다 하면요, 정처도 없고 쉴 곳도 없고 또 안정된 그런 수입원도 부족했기 때문에 늘 살얼음판을 걷듯이 불안한 삶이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순회 복음 전도자를 향하여 이 가이오라는 사람이 그 사람들을 돌보고 그 사람들을 섬겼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결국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어떤 사고적으로, 이념적으로, 관념적으로 아는 그런 진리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알고 있는 말씀을 삶 가운데서 실천하는 것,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이제 이웃에게, 형제들에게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는 구체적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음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 때문에 고통받고, 예수님 때문에 아파하고, 예수님 때문에 지금도 매일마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사람들이 결국 나그네이고 우리가 돌봐야 될 사랑의 대상들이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귀한 전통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나그네를 대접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고, 예수님께서 친히 나그네를 대접하라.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정말 헐벗고 굶주린 자들에 대한 복음을 외치셨고, 사도 바울도 목회서신에 보면 감독은 나그네 대접하기를 좋아하는 자다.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자들이 바로 감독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결국 사랑이라는 것은요, 내 삶 가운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하여 흘러나갈 때에 그것이 바로 진리라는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선포하는 자가 섬기는 것이 바로 진리 안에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 이 가을의 계절, 저도 이제 아침에 새벽에 나오다 보니까 저희 집 앞에 놀이터가 있는데 놀이터에 그 나무들에서 떨어진 낙엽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모릅니다. 이 낙엽이 참 아름다운 이유는 한평생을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이 더운 여름을 잘 이겨내고 이 가을을 맞이했기 때문에 이 낙엽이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기회 있는 동안에, 우리가 힘 있는 동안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호흡이 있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것들 가운데 작은 것을 나눔을 통하여, 또 섬김을 통하여, 또 소망을 잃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용기를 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 가운데서 아름답게 열매 맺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성가 중에 예수 때문에 살아가고 예수 때문에 찬양하고 예수 때문에 완전하고 예수 때문에 행복하고 예수 때문에 외롭고 라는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정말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내가 나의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 때문에 나의 기준과 가치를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안에서 행하는 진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진리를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그냥 내 마음속에 머무는 사랑과 내 마음속에 머무는 생명이 아니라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는 넉넉함이 또 온유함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기도할 것은 이제 다음 주에 진행될 우리 지단체 정기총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내년에 또 귀한 일꾼을 하나님 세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지금 성지순례 중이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18분의 우리 순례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내일 오후 3시에 우리 제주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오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해 주시고, 또 이 추운 계절에 또 힘들게 투병 중이신 우리 환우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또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수많은 자녀들을 위하여, 또 어려움 당하는 이웃들을 위하여 이 새벽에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님 말씀을 드리며 찬양하며 오늘 또한 기도로 새 하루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의 기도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화감동시켜 주시옵시고, 특별히 저희들이 기도가 모아져서 하나님 앞에 열납되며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기적의 역사를 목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환난당한 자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병약한 자들 주님 강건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외롭고 힘든 자들에게 주님의 따뜻한 사랑과 또 온유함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고 지혜와 명철함으로 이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일일이 구하지 못한 것까지도 우리 주님께서 다 하실 줄 믿사오니 아름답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만복의 근원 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거룩하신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 교통, 인도하심이 여기에 모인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가정 위에, 생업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